안녕하세요. AI와 함께 미국 주식으로 현금 흐름 만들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론을 한번 살펴볼까 해요. 워렌 버핏은 왜 수익을 강조하지 않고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강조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평균 10%의 손익률로 투자법을 활용했을 때 그 투자로 성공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연평균 30%의 손익률로 투자했는데 투자가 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투자 원칙 세 가지 먼저 보시고 가겠습니다. 본인의 매년 연평균 수익률이 어떠한지 매년 체크를 해야 됩니다. 1월 1일 기준으로 자기 자산, 현금, 투자금 되고 부동산까지 있다면 자산, 대출 전체적인 걸 포함하는 거고요. 그 자산 중에 이렇게 주식, 미국 주식 하는 부분 따로 하셔야 되고 그걸 또 계좌별로 관리해야 되고 연평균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12월 31일까지 해서 어떻게 되는지 다 매년 월별 체크하셔야 됩니다. 가계부 쓰시지 않나요? 그래서 가계부 하듯이 똑같이 매달 체크하시고 연도별 정산하시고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저랑 같이 하면 되게 좋습니다. 연평균 손실률을 0에 가깝게 줄이기. 워렌 버핏은 왜 손실을 줄이라고 했을까요? 손실률. 연평균 수익률이 안정적일 때까지 투자금 균일하게 유지하기. 쉽게 말하면 투자금을 늘리지 말라는 겁니다. 네, 8년간 연평균 10% 손익률 사례를 네 가지 만들어 봤고요. 비교로는 은행 연이자율 플러스 5%로 잡아놨습니다. 네, 초기 100이고 플러스 10, 플러스 10 이렇게 8번 했을 때 110, 121, 133, 146, 161, 177, 194, 214. 그래서 8년 후에는 114만큼이 늘었고요. 요거 8로 나누면 대충 단위로는 한 14%, 그래서 10% 복리가 14% 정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은행 이자보다 굉장히 우수하죠. 저희가 10%를 목표로 했을 때입니다. 근데 만약 20% 첫 해에 플러스가 나고 다시 마이너스 10% 플러스 20, 마이너스 10 반복했을 때 8년 어떻게 되냐면 120, 108, 129, 116, 139, 125, 151, 136, 결국에 36, 단위로 계산하면 4.
20%를 벌어도 10%를 까먹는 걸 계속 반복을 하신다면 10%도 안 됩니다. 실제. 이럴 거면 그냥 은행에 넣는 게 낫겠죠. 접는 게 좋습니다. 투자는. 근데 그렇게도 꼭 저희가 해야 할 이유가 있죠. 네, 손익률 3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 30, 마이너스 10 이렇게 반복을 해서 8년이 되면 130, 104, 135, 108, 140, 112, 146, 116, 16 늘어났네요. 8년 동안 꼴랑해서 16 늘어났네요. 플러스 2%. 이거저거 빼면 안 하는 게 낫죠. 플러스 30인데도 까먹는 게 20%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플러스 20이어도 까먹는 게 10%면 그냥 은행에 넣는 게 낫습니다. 자, 플러스 40, 마이너스 30 한번 볼게요. 초기 100이 140 됐다가 98. 이미 운전이 안 되죠? 137, 96, 134, 94, 131, 92. 결국 8년 후에는 마이너스 8. 매년 마이너스 1%씩 까먹네요. 40%씩 벌어도 30%씩 까먹으면 손해가 납니다. 접어야죠. 네. 30% 한번 볼게요. 8년간 연평균 30% 손익률 사례 4가지, 은행 연이자율 플러스 5%입니다. 매년 30%씩 하면 130, 169, 219, 285, 371, 482, 626, 814, 714가 늘어나네요. 8년 동안 하면 그럼 매년 89% 단위로 수익이 나서 굉장히 우수한 성적이죠. 매년 30%씩 번다면 실제 복리로 했을 때, 단위로 환산했을 때는 거의 매년 90%로 수익을 얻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마무시하네요. 30%만 벌어도 8년만 돼도 거의 90% 매년 버는 거네요. 그러면 플러스 40 마이너스 10 한번 보겠습니다. 140, 126, 176, 158, 222, 200, 280, 252. 결국 8년 동안 152. 달리 계산하면 10%. 그럼 20%를 버는 거랑 똑같죠. 40을 벌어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이 되면 20%로 버는 사람보다 못 벌게 됩니다. 되게 놀랍지 않나요? 40%를 내는 것 자체가 경이로운 건데 10%만 까먹어도 20% 버는 사람보다 못 법니다. 자, 그럼 플러스 50에서 마이너스 20, 플러스 50에서 마이너스 20을 반복했을 때 한번 보실게요. 150, 120, 180, 144, 216, 172, 259, 207, 결국 107, 13%. 자, 아까 10%로 매년 벌었을 때 14%.
50%, 100만 원을 50만 원으로 불렸는데 그 다음에 20%를 까먹고 이걸 반복하면 10% 번 사람보다 못 벌어요. 대단하죠? 50%를 벌어도 10% 번 사람보다 못 벌어요. 자, 그럼 손익률 플러스 80에서 30%거든요. 마이너스 50인 거 한번 보실게요. 180, 90, 벌써 본전 내려갔네요. 192, 81, 145, 72, 131, 65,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4.3. 은행을 떠나서 플러스 80이면 어마어마한 수익이지만 그 다음에 50%가 되면 이미 본전 이상 날아가네요. 이걸 반복하면 파산으로 갑니다. 신기하죠? 손실을 왜 하면 안 되는지. 많이 벌어도 덜 잃는 게 중요합니다. 손실을 줄이는 게 돈을 버는 거예요. 놀랍지 않나요? 저희가 종목을 급등하는 걸 찾아도 일부 종목에서 손실을 왕창 먹어버리면 10% 버는 것보다 못 버는 게 됩니다. 결국에 40% 벌면 뭐예요? 10% 까먹으면 20% 버는 사람보다 못하고, 50% 벌으면 뭐예요? 마이너스 20 하면 10% 꾸준히 버는 사람보다 성과가 안 좋은데 80% 벌면 뭐예요? 50% 까먹으면 완전히 아작나는데. 그러면은 말씀드릴게요. 본인에게 유리하지 않을 때 현명한 투자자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핵심이에요. 매매하지 않으면 손실은 0이에요. 저희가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한데 실제 많이 조금이라도 까먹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은 그래서 꼭 손실을 보지 말라고 강조했던 거예요. 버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95%가 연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분명히 벌었은 적이 있지만 중간에 안 쳐내서 그래요. 자, 손실이 시작될 때 가능한 선택 유형입니다. 제1유형은 작은 손절로 끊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다시 복구할 만한 수익률 범위예요. 한번 보실게요. 마이너스 5%는 플러스 5.2%면 0으로 돌아옵니다. 마이너스 0은 플러스 0이라서 아무것도 안 했을 때 0이 되고요. 마이너스 10은 11% 바꿔야 되고 마이너스 30을 손해나면 42%를 바꿔야 돼요.
반토막 나면 두 배로 벌어야 돼요. 반토막 난 사람이 두 배로 벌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 마음 아프지만 잘라야 됩니다. 큰 손실로 투자금을 거의 날리면 복구해야 할 수익금이 버겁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건 근로로 벌어와야 됩니다. 대출을 끌어다가 막는 게 아니라 나가서 돈을 벌어오세요. 원금은. 투자금 더 넣어서 평단 낮추기. 이거 역시 단순한 숫자 손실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절대치가 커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가 되면 뭐하나요? 절대 금액이 커졌는데 실제로는 손실금만 키우는 거고 평단이 내려가면 뭐하나요? 만약 물린 상태가 아니었다면 과연 떨어지는 종목을 일부러 매수했을까요? 안 샀겠죠. 망했는데 종목이. 뭐하러 사요 그런 종목. 날아가는 종목 사면 되지. 자, 그럼 끝까지 방치하고 아무도 것도 안 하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굉장히 낮은 확률로 신이 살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났던 기억 때문에 투자 습관을 망쳐서 결국에는 파멸로 이끌 거예요. 투자자를 더 큰 위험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도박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투기가 아니라 투자가 아니라 파산하는 길입니다. 가족까지 지옥으로 끌고 가요. 이런 거는. 위험한 선택은 손실 중 투자금을 늘려서 손실금을 키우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런 사람 자체를 손절해야 됩니다. 절제력도 없는 거고 판단력도 안 좋고 멍청한 사람들이에요. 안정적 선택. 작은 손실을 빨리 끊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복구하실 수 있어요. 본인의 투자법이 수년간 검증되기 전까지는 중간에 투자 금액을 절대 늘려서는 안 됩니다. 균등하게 100만 원으로 시작했으면 5년이든 10년이든 그냥 100만 원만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완성이 됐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시간이 지나면 부자가 되실 거예요. 아까 보셨잖아요. 10%로 하면 14%가 되는 거고 8년 만에 30%를 벌면 8년이면 90%씩 버는 거예요. 연 단위로 돈을 잃고 있다면 아직 그릇이 완성되지 않았음을 인정하셔야 돼요. 인정하지 않는 거는 심장이 뭐하든 머리가 부족하든 본인 탓이에요. 투자금 일부를 은행 이자로 올리셔야 돼요. 시장을 따라가야 됩니다.
똑똑한 거랑 고집 있는 거, 객기 부리는 거 구분하셔야 돼요. 똑똑하시다면 수학적으로 증명해 보세요. 증명하실 수 있습니다. 하기 싫어도 아까 보여줬잖아요. 50%의 손실은 두 배로 벌어야 돼요. 불가능합니다. 수익을 늘리는 투자 비법을 찾아도 손실을 못 막으면 은행 이자만 못합니다. 그냥 은행에 넣고 여길 떠나세요. 그러나 결론입니다. 손실을 줄이는 관리 습관, 본 채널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본 채널을 시청하시거나 꼭 손실을 줄이는 거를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 장기적으로 성공하고, 안 그러면 깡통차입니다. 가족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거는. 자동차 운전할 때 제일 중요한 습관은 주행 중에 가속 구간이 아닐 때 브레이크 위쪽 공간에 발을 위치시켜 놓는 겁니다. 돌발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거든요. 엑셀 위에 발을 이격한 상태에서는 돌발 상황에서 엑셀을 밟을 수가 있어요. 습관적으로 브레이크 위쪽에 발을 올려놓으세요. 브레이크를 밟으란 뜻이 아니죠. 브레이크 밟을 준비를 항상 하셔라. 스키를 배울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건 내려가는 속도를 줄이는 법이에요. 그게 잘 안 될 때는 다치지 않게 옆으로 넘어지길 배워요. 스키 굉장히 위험한 스포츠죠. 팔다리 다 부러질 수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스릴을 위해서 타고 즐거움을 위해서 타지만 가장 먼저 배우는 거는 브레이크입니다. 유도에서 가장 먼저 배우는 거는 다치지 않게 낙법을 하는 거예요. 모든 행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다치지 않는 거예요. 돈 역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원금을 잃지 않는 거예요. 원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손절을 지키는 거, 스탑 로스 걸어서 꿀잠 자는 거, 스탑 놓고 걸고 미국 주식을 스탑 로스 걸고 그냥 주무세요. 보고 있는다고 주가가 오르지 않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